자, 항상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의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할게요. 예배 시작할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가보자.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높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랄랄라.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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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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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며 찬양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 필요 내 기도 들어주시며 응답하시니 놀라운 놀라운 은혜 은혜 찬양하기 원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 필요 내 기도 들어주시며 응답하시니 놀라운 놀라운 은혜 은혜 찬양하기 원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아, 오늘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행복한가 봐요. <laughs> 자, 우리 오늘 우리 양쪽 친구들한테 같이 이제 샬롬샬롬으로 인사할게요. 우리 샬롬샬롬으로 인사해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자, 자리에 앉을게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저는 많은 잘못을 했어요.
저는 많은 잘못을 했어요.
그것이 잘못인지도 죄인지도 잘 몰랐어요.
그것이 잘못인지도 죄인지도 잘 몰랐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가 사라지고
나의 모든 죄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심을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용서하여 주세요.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말씀 선생님께서 하나님 말씀 전하실 때 지혜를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친구들이 지혜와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해 도망쳤어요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말씀을 봉독할게요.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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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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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친구들 샬롬. 예꿈이도 샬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꿈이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어? 그런데 예꿈아, 왜 이렇게 작은 소리로 이야기하는 거야?
이제 새 학기가 되어 삼월 달에 새로운 반의 친구들 만날 생각을 하니 용기가 안 나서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맞아. 삼월이면 진짜 새로운 반에 가지? 새로운 친구들 만나서 너무너무 좋겠다.
네, 너무 설레이고 좋은데요. 친구들과 금방 친해질 수 있을까? 선생님은 무섭진 않을까? 너무너무 걱정이 되고 두려운 마음이 생겨요.
아, 예꿈이가 걱정되는 마음이 생겼구나. 예꿈이는 잘해낼 거야. 예꿈이에게 용기가 필요하네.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도 용기가 필요한 사람이 나오는데.
어? 어떤 사람인데요?
바로바로 저번 주에 성경 이야기에서 나왔던 엘리야.
엘리야요? 헉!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던 그 엘리야요?
맞아. 엘리야가 어떤 용기가 필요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친구들 손, 손, 말씀 속으로 슝, 슝, 슝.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화가 났어요. 백성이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죠. 이세벨은 엘리야도 죽이려 했어요. 엘리야는 너무 두려워서 멀리 광야로 도망쳐 숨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충분하니 제 목숨을 거둬주십시오.
엘리야는 기도를 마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셨어요.
일어나 뭘 좀 먹으렴.
엘리야가 일어나 보니 빵과 물이 있었어요. 엘리야는 빵을 먹고 물을 마셨어요. 그리고 다시 자리에 누웠어요. 천사가 다시 나타났어요.
일어나 뭘 좀 먹으렴.
엘리야는 또 음식을 먹었어요. 음식을 먹고 힘을 얻은 엘리야는 사십 일 동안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했어요. 엘리야가 호렙산 동굴에 들어가 머물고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 저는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한 백성들이 이제는 저를 죽이려 합니다.
곧 내가 지나갈 테니 산 위에 서 있거라.
세찬 바람이 불어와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람 속에 계시지 않았어요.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지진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불이 났어요. 그러나 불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그때 부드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엘리야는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동굴 입구에 섰어요.
엘리야야, 네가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 저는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순종하지 않고 도리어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세 명을 지도자로 세우라고 하셨어요. 하사엘은 아람의 왕이 될 것이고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그리고 엘리사는 선지자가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엘리야가 밭을 갈고 있는 엘리사를 찾아냈어요. 엘리사는 하던 일을 멈추고 엘리야를 따라갔지요.
우리 친구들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에서 나쁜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화가 너무 많이 났어요. 왜냐하면 이세벨은 가짜신 바알신을 엄청 잘 섬기는 사람이어서 하나님이 불을 내리셨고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고 또 큰 비를 내려주셔서 헉! 빗소리 난다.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도망쳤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이제 혼자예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저의 생명을 걷어가 주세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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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몸과 마음이 지친 엘리야에게 천사를 통해 무엇을 주셨을까요? 한번 맞춰볼까요? 짜잔! 맞아! 떡과 물! 엘리야는 먹고 힘을 내고 호렙산으로 갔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렇게 어떻게 직접 만나게 되었을까?
큰 바람이 일어났어요. 헉! 바위도 부술 수 있는 큰 바람이었어요. 헉! 하나님이 그 속에 계셨나요? 아니, 아니. 하나님은 그 속에 계시지 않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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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이 일어났어요. 땅이 흔들려요. 지진 속에 하나님이 계셨나요? 아니, 아니. 계시지 않았어요. 헉! 불이 났어요. 제단에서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셨었는데 여기에 계셨나요? 아니, 아니. 계시지 않았어요. 그때 갑자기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와요. 속삭이는 소리로요. 엘리야는 귀를 쫑긋 하고 들어요. 엘리야야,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오히려 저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라고 두려운 마음을 하나님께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다시 한번 속삭이는 목소리로 세 명의 후계자들을 세우라고 계획을 알려주시고 또 바알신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 칠백 명을, 칠백 명도 아니야. 칠천 명을 이스라엘에 남겨두었다고 이야기도 해주시고 또 엘리야의 친구이자 다음 선지자가 될 엘리사를 보내주셨어요. 엘리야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계속 함께하고 계시고 엘리야를 향한 계획도 있으셨는데 엘리야가 몰랐던 거예요. 이렇게 힘들고 고통받았던 엘리야의 이야기를 들으면 선생님은 한 분이 생각이 나요. 누구죠? 맞아. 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엘리야는 자신을 해치는 적들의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우리의 위대한 선지자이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사람들의 미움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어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셔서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두려울 때도 또 무서울 때도 또 이 슬플 때도 언제나 함께 하세요. 그리고 지켜주시죠. 우리 친구들도 언제든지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위로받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한 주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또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선생님 기도할게요. 예쁜 두 손 꼭 잡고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워할 때든지 위험할 때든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하여 작은 정성을 드려요. 하나님 나라 위해 쓰이는 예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는 마칠 거예요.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손성경하고 우리 같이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서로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가질 건데 선생님 우리 축복하는 일 절만 할게요. 우리 같이 서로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가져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영광 주시기를 원하노라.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에 불러봐. 말씀에!
친구들 샬롬! 화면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샬롬! 자, 이월 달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말씀 암송이 있는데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많은 친구들이 함께하지 못했어요. 화면을 보고 있는 친구들 오늘 말씀 암송 잘 듣고 그걸로 기도해가지고 어, 부디 교회에서 많이 볼 수 있도록 해요. 자, 친구들 앞에 보고 선생님 따라서 해볼게요. 이월 말씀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잘했어요. 화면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잘 따라해 볼 수 있도록 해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나아갈지어다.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좋아요. 친구들 잘했어요. 코로나가 아무리 심하고 어려워도 우리 주님께 함께 기쁨으로 나아가도록 해요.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샬롬.
우리 가정예배는 이렇게 드려요. 속삭이는 목소리 찾기 놀이. 가족 중 한 명이 술래가 되고 나머지 가족들은 눈을 감고 기다리다가 술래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사랑해요 라고 말하면 목소리가 들리는 쪽을 손가락으로 가리켜 맞히는 놀이를 해보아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손가락 다 같이 샬롬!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해요. 아홉, 열, 이젠 당당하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해요. 빰빰빰빰 나는 사랑해. 예수님을 나는 사랑해. 빰빰빰빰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해요. 아홉, 열, 이젠 당당하게.